안녕하십니까, 고배당 가두리입니다. 11월 5주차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그랑프리도 있고 재밌는 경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5주다 보니까 3주 만에 빠르게 출전 나오는 말들도 많고 빠른 출전 주기를 갖고 나오는 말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배당 패턴으로 큰 배당 한 3개 이상은 무조건 한 주에 다 걸려 있습니다. 금토일 복승 100배 이상, 50배 이상 뭐 그런 경주가 많이 걸려 있습니다. 가두리, 고배당 1등 가두리 믿으시고 이번 주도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형님, 누님들 오십시오. 거기 초보분들, 우리 소액하시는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가두리한테 오십시오. 가두리가 조합 못하시면 조합까지 못하신다고 그냥 말씀해 주십시오. 조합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콜센터에 필요하신 건 문자로 다 주시면 가두리가 뭐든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냥. 거기에 저번 주는 불빛 최강 얼마 좋습니까? 복승 1.5배짜리를 복승 27배 만들어 드렸고, 서울 5경주 때죠. 중반부 넘어가면서 승부경주입니다. 능력 마 없다. 여기서는 뭐 문세영도 안 된다. 김태훈 기수 강철 파워 넣고 승부 봤습니다. 그게 배당이 148배예요. 깔끔하게 적중시켜 드렸고 이번 주도 그런 큰 배당 꼭 보답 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11월 29일 금요일 제주 1경주부터 배당마 복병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제주 1경주 제주마 6등급 800m입니다. 8번 대양비, 10번 붉은 노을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일단 8번 대양비는 데뷔 전에 외곽 돌고도 무리한 전개 속에 걸음에 여력을 남겨놨습니다. 8번 대양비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1경주 국산 6등급 1200m입니다. 이세마 암말 편성에는 항상 배당이다. 이제 가두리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배당입니다. 3번 골든티아라, 7번 그레이트 파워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7번 그레이트 파워는 데뷔 전부터 순발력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조금 기대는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밸런스 좋아지고 또 훈련 강도까지 올렸습니다. 국산 6등급 매직블루와 강하게 밀어주고 때려가면서 걸음에 힘 있는 모습까지 딱 보여놨습니다. 7번 그레이트 파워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경주 제주 2경주 제주마 6등급 900m입니다. 5번 월령산, 9번 명인여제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9번 명인여제는 11월 15일날 진로가 많이 막힘에도 많이 막히고 전개가 꼬였던 경주입니다. 그럼에도 걸음을 직선에 추임 여력까지 딱 남겨놨습니다. 걸음에 여력 남긴 9번 명인여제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2경주 혼합 4등급 1200m입니다. 이세마, 여기도 이세마 편성인데 원래 남반구가 3세, 북반구가 2세입니다. 외사는. 근데 여기는 지금 일본마 2마리, 미국마 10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인기를 모으는 1번 경복 스트레가, 5번 센세이션 너린 두 마리가 최저 배당으로 팔릴 건데, 저는 이 최저 배당을 부러뜨릴 말 두 마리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6번 스카이 위미, 11번 위닝포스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11번 위닝포스는 신마치고 주행심사 때 라스트 직선 추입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last furlong time이 12초 1 나왔습니다. 거기 성장 기대치 높은 11번 위닝포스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주 3경주 제주 5등급 900m입니다. 1번 블루라이트, 7번 광풍만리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7번 광풍만리는 11월 14일 승군 이후 이 5등급에서도 가능성 있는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직선 탄력에 걸음 여력을 남겼다. 이번에 몇 메타입니까? 직전 11월 14일은 1000m였어요. 이번에 900m로 거리까지 딱 내려놓고 나온 7번 광풍만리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다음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3경주 국산 6등급 1400m입니다. 야, 여기도 걸렸습니다. 능력만 없는 편성이에요. 여기에 지금 인기를 모은 5번 정문 펠릭스 뭡니까? 직전 현장에서 땀도 많이 나고 다실바가 쥐어짠 경주였습니다. 거기 4번 빅토리 스토리요. 직전 최적 전개 펼쳤어요. 그게 1번 게이트입니다. 거기에 9번 희망사랑, 11번 매직쇼 뭐 있습니까? 거리 첫 도전이에요. 12번 세련된 미소는 직전에도 10월 26일 날이죠. 4번 게이트에서 내측 최적 전개 펼친 말입니다. 이런 말들을 믿고 어떻게 까겠습니까? 거기 6번 용비샤크도 다실바가 타고 있는데 얘도 거리 첫 도전에 1300에서도 직접 최적 전개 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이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가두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특히 우리 배당 좋아하시는 형님분들, 누님분들 오십시오. 그냥 가두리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걸려 있습니다. 가두리 패턴에 걸려 있습니다. 못 들어와도 삼복승 제가 100배 이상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중반부 넘어가는 가장 중요한 시점이 되겠죠. 자, 가두리 믿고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제주 4경주, 제주 5등급 1000m, 3번 비궁, 10번 캡틴 공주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3번 비궁 같은 경우 8월 30일 날 초반 무리한 전개 속에서도 초반 무리하고도 고전했죠. 거기에 직선에 그래도 힘있는 걸음 보여줬습니다. 13주 공백을 갖고 나오는데 공백 변화를 분명히 보여준 말이 3번 비궁입니다. 이번에 거리까지 내려놓고 딱 나온 비궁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4경주 국산 5등급 1400m입니다. 10번 트리플 J, 11번 팬던킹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11번 팬던킹은 다실바답지 않게 10월 2일이죠. 다실바답지 않게 외곽 무리하게 끝까지 무리한 전개를 펼치면서도 걸음의 여력을 남겨놨다.
이번에 11번 외곽을 조금 돌더라도 약간 선의권에서 좀 참아주면은 저는 될 거라고 봅니다. 11번 팬덤킹 다시 한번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 넘어갈게요. 제주 5경주 제주 4등급 1000m입니다. 9번 황해, 10번 푸른 신호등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다음 경주 넘어갈게요. 야, 거기에 현장 컨디션까지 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게 그날 컨디션에 따라 아, 배당이다, 인기마가 빠질 수 있다 없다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암말 편성이에요. 그 중심에 3번 감동의 돌파, 9번 대성놀풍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 9번 대성놀풍은 11월 7일 걸음에 회복된 모습 보여줬습니다. 최근 들어 조교 강도까지 가장 강하게 올려놓고 승부 의지 강하게 보이고 있지 않나. 9번 대성돌풍 3등급 유림세상하고 진짜 밀고 때려가면서 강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제주 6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주 6경주 제주마 4등급 1110m입니다. 2번 천하장, 8번 해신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2번 천하장은 지금 10월 31일 장기 휴양 이후에 실전 대비한 모습이었습니다. 초반에 거리차를 두고 최후미권에서 가볍게 가볍게 걸음 상태 확인해 본 모습이 10월 31일 경주 한 템포 쉬어간다는 느낌을 받은 게 바로 2번 천하장. 이번에 강하게 한번 때릴 겁니다. 내측 전개 유리해진 2번 천하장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6경주 국사 5등급 1200m입니다. 3번 태양으뜸, 8번 캄페스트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3번 태양으뜸은 최근 들어 지금 가장 좋은 내측 만났습니다. 가장 좋은 유리한 게이트 만났어요. 감량기수의 마지막 기회 잡은 것 같습니다. 3번 태양으뜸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제주 7경주 제주 3등급 1200m입니다. 여기서 또 배당으로 8번 슈퍼러너, 9번 광해청명 두 마리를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7경주 드디어 왔습니다. 하이라이트 경주가 왔어요. 국산 4등급 1400m입니다. 하이라이트 고배당 패턴입니다. 야, 여기서 두 마리가 있는데 제가 여기 이 두 마리를 입상할 때 패턴과 지금 딱 맞아 떨어지는 경주입니다. 여기서도 만약에 인기마가 들어온다, 인기마가 들어와도 뭐 한 8배, 10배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저희는 뭐를 노려야 돼요? 적어도 20, 30배, 40, 50배짜리 노려야죠. 여기 11번 로드투파티 뭐 있습니까? 모래 맞으면 바로 죽습니다. 거기에 부담 중량이 몇이에요? 58로 올라갔습니다. 거기 10번 브리도 미라클 발주 문제 있죠. 9번 내 편은 항상, 항상 그 정도. 내 편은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우리 경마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5번 워터드래곤 42주 공백 갖고 나옵니다. 얼마나 회복됐는지 아직 몰라요. 거기에 1번 노르스 스프링은 뭡니까? 얘도 승부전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무조건 배당 패턴 노려야죠. 가두리 믿으시고 가두리에 함께 해주세요. 끝까지. 후반부 이거 딱 적중하잖아요. 그냥 퇴근하시면 됩니다. 고배당 패턴 딱 걸려 있습니다. 가두리 패턴이죠. 고배당 패턴은 이제 가두리 패턴입니다. 가두리 믿으시고 한번 제가 꼭 큰 배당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제주 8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주 8경주 제주 2등급 1300m입니다. 3번 드림히트, 5번 어스칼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지금 5번 어스칼 같은 경우는 11월 8일 경주 때 얘가 최후미, 10월 17일 날도 최후미, 9월 20일 날도 최후미, 이게 추입 타이밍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조금만 서둘러 주면 됩니다. 추입 여력을 남겨놨어요. 11월 8일 날도 추입 여력을 남겨놨습니다. 5번 어스칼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8경주 혼합 4등급 1800m입니다. 3번 밀크데이, 9번 서울드래곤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제가 이거 3번 밀크데이는 내측 게이트로 들어오기만을 기다렸던 겁니다. 최근 들어 가장 좋은 게이트, 유리한 조건 만난 3번 밀크데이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자, 11월 28일 금요일 마지막 부산 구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입니다. 1번 더베스트 에버, 5번 브리도 위저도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배당으로 노려 주십시오. 이게 배당은 한 경주 한 경주 매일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적중보다 어느 정도 환수에 치중하다 보니까 역배당으로 많이 노리는 예상합니다. 금요일 날도 끝까지 현장에서 고배당 하나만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꼭 큰 걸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